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춘해보건대 어, 여성안심 귀갓길이라는 곳에 왔거든요. 여기 보이십니까? <laughs> 그리고
집에 있어가지고 안 거 아니야? 느낌이 그거 말고 없는데?
그리고 저희는 지금 이제 셉테드와 관련된 곳을 보려고 합니다. 여기 한번 다 돌아볼까?
그럴까?
네, 빨간, 빨간 점이, 아, 비상벨.
근데 빨간 점이 씨씨티비 같은데?
저희는 네.
비상벨도 있고 씨씨티비도 있고.
그럼 비상벨 쪽으로 가보자.
이 지역은 씨씨티비 촬영 및 경찰관 특별 순찰 구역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오늘 여기를 다 돌아다녀 볼 계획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춘해보건대 원룸촌입니다.
어, 저건가 보다.
씨씨티비가 많이 생기기 전에는 밤에 귀가하는데 살짝 무서움이 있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거 바닥도 그거잖아.
어,
색칠해 놓은 거.
여기 있다.
응! 비상벨. 아닌가? 이거 맞지?
맞아요, 맞아요.
여기 보이시나요? 이거는 위급 상황 때 누르라고 설치된 비상벨입니다. 이런 것들을 설치해 놓음으로써 더 범죄율이 좀 더 낮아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USG 공유대학 지역사회 혁신론 발표 준비를 위해 모이게 되었고요. 이틀 차입니다. 저희는 어, 발표를 위해 피피티를 만들려고 자료를 셋이서 수집을 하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지금부터 저희의 발표 준비하는 과정을 타임랩스로 한번 담아볼 건데요. 시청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이제 이 일차 자료 수집을 모두 마치고 이제 저희는 오월 십칠일 다음 주 화요일에 발표하는 모습으로 만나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말고 개별적으로 피피티 만드는 보충 자료가 필요해서 저 혼자 브이로그를 켜게 되었습니다. 저희 십삼 조의 발표 주제는 울산 울주군의 셉테드입니다. 저희 세 명이 각자 발표 준비하는 과정을 타임랩스로 담아보았는데요. 함께 보러 가시죠. 저희의 발표 준비하는 모습을 잘 보셨나요? 저희는 다음 브이로그에서는 함께 등장해서 발표 전 연습하는 모습과 이제 발표하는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지금부터 저희의 발표하는 모습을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범죄와 셉테드에 대해서 발표할 십삼 조 문진선, 이현민, 정지윤입니다. 발표는 문제점 규명, 혁신 과정, 마지막으로 평가 및 전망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혁신을 했는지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혁신 과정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평가 및 전망 부분을 맡게 된 이현민입니다.
질문 있으면 질문하기 바랍니다. 질문. 네, 먼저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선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경찰 행정학과에서 어떤 식으로 이 지역혁신, 그러니까 범죄 역할이 있는 지역혁신 문제를 인식하는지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 일정 시간대만 틀어놓는 걸로 저희가 조사를 해가지고 늦은 밤 시간대만 이용하는 청소년들에게 적용되는 것으로 저희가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공원 이용에 대해서 책을 받을 거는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아, 문진선 오면 할까?
그러자.
그게 낫겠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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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나 너무 웃긴데?
전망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잠깐만, 이거 안 넘어가.